둘, 셋, 24K. 안녕하세요, 24K입니다.
네가 쳐다볼 땐 난 바보들이 봐도
네, 저희 이번에 날라리로 컴백했잖아요. 곡 누가 썼죠?
Yeah.
네, 포리 씨가 작곡을 맡고요. 옆에 데이 씨가 이제 안무를 맡아서 저희가 이제 컴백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대해주신 Pops in Seoul 제작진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뭘 하면 될까요?
오늘 특별하게 이것도 처음 보여주는 것 같은데 Pops in Seoul 자체에서.
맞아요. 오늘 첫 번째네요. 저희가 첫 주인공.
저희가 첫 주인공 잘해야겠네요.
네.
잘해야 돼요.
엄청 잘해야 돼요 이거.
부담이네.
네.
잘해야 됩니다.
부담.
오늘 잘해야 됩니다.
야! 좋아. 와.
많이 해봤어 어릴 때.
네 머리도 공 같아. 네 머리도 공 같아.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오. Pops in Seoul 첫 번째 볼이에요 이거.
아, 혹시 먹을 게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있지. 치킨 뭐 이런 거.
그럴 수도 있겠지.
꽝 나와라.
꽝.
자, 열어주십시오.
자,
꽝.
퇴근 퇴근 나와 퇴근.
자, 뭐가 나왔는지 보여주세요.
오케이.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드려요.
멤버들의 술버릇 공개.
술버릇.
술버릇.
술을 잘 안 먹어요.
자, 포리 씨가 생각하는 멤버들의 술버릇.
저는 술을 못 먹기 때문에.
술버릇.
일단 바로 옆에 있는 데이 씨는 저처럼 크게 마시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처럼.
예, 그러니까 좋은 캐릭터라서
깔고 들어갔다.
네.
깔고.
착한 캐릭터라서 둘이는 잘 안 마시고,
네.
네.
예, 그래도 즐기죠. 술자리를 되게 즐기고 조금 마시면 좀 잠드는 스타일.
네, 저 바로 잡니다.
네네. 정욱 씨는 술을 좀 잘 마시는 편이고.
아님.
정욱이 토해요, 토.
정국 토해요.
<laughs> 정욱이 토합니다.
토.
술 먹으면.
네, 굳이 말하기 싫었는데 그러면 토하는 걸로 넘어갈게요. <laughs> 네, 그리고 옆에는 성우 씨는 술을 일단 우리 팀에서 제일 잘 마시고 한 번도 취한 모습을 못 본 것 같아요 아직.
제일 잘 마셔요.
아, 취하면 안 되죠.
그냥 뭐 우리는 뭐 취하고 싶어서
<laughs>
취한 모습 못 봤다고? 나 봤는데.
한번 말해주세요.
봤나요?
뭐 어땠는데요?
아, 예.
나 진짜 몰라.
언제 취했지?
아, 일단 성우이 취하시면은 아, 아닙니다.
네.
아,
아, 왜?
나 취한 적이 없어.
왜? 나 궁금한데?
아, 아닙니다.
아, 웃기지 마. 취한 적이 없어.
그래, 그대로 넘어가는 걸로 해주십시오. 예.
아, 취한 적 없는데 나.
이게 방송에서 할 수 없는
내가 내
아, 그래.
말이라서, 예. 방송에서 할 수 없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우 씨는 취하면 방송에서 못 말하는 그런.
아닙니다. 아, 진짜로. 아, 아니,
정도의 짓을 한다.
네네.
취하지 않았어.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예, 예.
성우 형 안 취합니다, 여러분들.
그 옆에 이제 우리 막내는 어차피 마시면 안 되는 나이라서
네. 2년 뒤에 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때 알고 2년 뒤에 Pops in Seoul 와서
<laughs> 2년 뒤에. 아직도 어렸어.
네.
네, 그 옆에 기수 씨도 이제 바로 우리 성우 씨 다음으로 잘 마시는 스타일인데
시끄러.
기수 형은 울죠 바로.
울죠.
아, 너무
기수 형
네네네.
시끄러워.
울어요.
아니 그왜 마시면 눈으로 나와요 일단.
아니 언제 울어? 기수 형 울어요.
다시 들어오고.
<laughs> 알코올이 이렇게 나와요.
눈으로 나. 네네.
아, 아니 한 번 운 거 같다.
예, 잘 우는 걸로 넘어가고 우리 휘 씨도 역시 좀 별로 안 바뀌어요.
네.
나쁜 버릇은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중에서 제일 나쁜 사람은 사실 코레 형이에요.
왜요?
맞아요.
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예, 사실 코레
네.
에이.
형입니다. 여기까지 딱 정리하고 우리
네.
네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네.
결혼 후 가장 자상한 아빠가 될 것 같은 멤버는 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24K 진홍입니다.
말할 필요가 있나?
네, 안녕하세요.
옛날에 제가 이 방송에서도 몇 번 말했지만 제 여동생을 만약에 소개시켜 준다면 했을 때 저는 이제 기수 형을 뽑았어요. 기수 형이 굉장히 자상하시고, 예, 자 바보예요.
오.
약간 바보 캐릭터라서 저희 굉장히 잘할 것 같습니다. 아들, 딸.
동생을 바보한테 줄 수 있어요.
<laughs> 맞네.
네, 바보 줘야 돼요. <laughs> 바보한테 줘서 약간 계속 당하고 사는 그런 남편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뽑았습니다.
아, 네네.
저는 아내분 밑에 거. 어이 뭐야? 이거 어떻게 뭐지?
잘못 왔어요.
고장 사장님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누르세요.
맞아요?
사장님 벗었어야 될 텐데.
아 이쪽으로.
이거 놓고 이쪽으로.
안 된다고 발로 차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예.
아 돌려 돌려. 아 이렇게구나. 한 20년 만에 해봐가지고 까먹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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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오! 뭐야 뭐야 뭐야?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뭐죠? 뭐야 뭐야?
예, 무시하지 마세요. 자, 너무 나왔습니다.
오!
무시하지 말래.
자, 뭐예요?
와!
핸드크림 나왔습니다.
와! 아, 이게 선물도 있는
아,
아, 선물이 있는
거야?
선물도 있대요.
와!
거구나.
선물과 함께 질문이 이렇게 왔어요. 아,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
일단
바르지도 않으면서.
<laughs> 투명 인간 되면 가장 가보고 싶은 곳. 다들 어딘지 아시죠?
아.
어디요? 네요.
네?
어딘데요?
집이 좋지.
네요.
네?
어딘데요?
집이 좋지.
아, 누구 집인지 모르, 누구 집.
다들 예? 아니요, 그냥 우리 집이죠. 다들 집 안 가고 싶으세요? 집 안 가고 싶습니까, 여러분들? 집 안 가고 싶으세요?
아, 진짜 보시죠.
집 가고 싶죠? 저도 예?
가세요, 가세요.
아, 가라고요?
<laughs>
감사드립니다. 핸드크림 잘 쓸게요, 열심히.
아, 핸드크림.
아.
아, 그것도 다른 게 뭐가 있을 수 있겠다.
아, 선물이 있군, 좋네.
아, 선물이 있네.
자,
네 머리도 공 같아.
예?
네 머리도 공 같아.
네, 뺐습니다.
아, 맞습니다.
여러분.
또 나왔어요.
오!
오!
이거 뭐야?
야, 쟤 뭐야?
또 나왔습니다.
뭐야?
아, 초콜릿. 이건 초콜릿이에요.
와.
잘 먹을게요, 이것도.
축하드립니다. 아, 어떡해 진짜.
자, 그리고 회식이 필요해. 방송을 보고 있는 사장님께 먹고 싶은 음식을 말해주세요.
아.
우리가 먹고 싶은 거를.
저희 대표님이 항상 모니터링 하세요.
아, 맞아요. 뭐 먹고 싶어요. 근데 저희는 뭐 사장님을 다 먹어.
휴식을 좀 먹고 싶어요.
아, 예.
휴가를 좀 먹고 싶어요.
예, 저희는 예, 지금 저희가 한 1년 반 동안 휴가를 못 받아가지고 휴가를 좀 받고 싶은데 휴가 어떠세요? 휴가 어떠십니까, 대표님? 저희는 회식 그만해도 됩니다.
어제도 회식.
어제 했어, 어제.
네, 삼겹살 저희 뭐 이런 거 별로, 예.
흑돼지 삼겹살 먹었어, 어제.
그 별로 안 먹고 싶거든요. <laughs> 휴가 좀 보내주십시오, 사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나는 이럴 때 정말 멋지다.
또 자기 같은 질문 뽑았네.
또 자기 같은 질문 뽑았어.
대답하기가 미리 준비한 거 대답하면 돼요.
2년 전부터 준비한
준비한 거 없어요.
딱히 없는데 100가지 중에 하나?
아 그냥 요즘에 뭐 방송할 때 이제 뭐 뭐라 해야 될까? 제가 말을 좀 많이 하죠. MC를 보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이제 좀 제 말이 잘 풀렸을 때.
아.
옆에서 멤버들도 아 잘했다고 하고 했을 때 진심이에요.
진심이에요?
거짓말 같아요. <laughs> 잘해 잘해.
우리 팀에서 가장 넓은 인맥을 가진 멤버는
발이 넓다.
네.
연예계를 말하는 거죠.
그죠.
아, 동료들.
제가 봤을 때는 제 생각엔 대일이 형과 기수 형이지 않나. 그래서
왜? 왜?
아니 항상 방송 가면 아는 사람 꼭 한 명씩은 있어요. 적어도.
근데 그 하필 또 여자들이 많지.
아 그죠.
맞아요.
말도 안 되는 말.
아 그리고 저번 주 몰랐는데 이번 주는 알고 막.
어 맞아.
뭐를?
아,
맞아. 아니 어제 몰랐는데 오늘 아는 것도 알았어.
아니요. 처음 우리가 대기실 왔을 때 몰랐는데 리허설하고 오니까 아는 사이.
맞아.
아니 그러니까 다 같이 우리 연예인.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음 질문 한번 뽑아볼까요?
아, 이렇게 넘어가다니.
예. 다음 질문 뽑아봅시다.
이렇게 넘어갔어.
와, 나온다. 이제 나왔다. 분위기 메이커 최기수.
지금 두 개밖에 안 나온
자 여기서 자 원래 분위기 메이커는 질문지를 잘 뽑아.
분위기 메이커 최기수 어떻게 할까? 이번엔 무조건 재밌다.
재미없으면 이건 큰일 나지.
그럼.
이건 재미없을 수가 없는 질문이야. 진짜.
아 진짜 왜 맨날 와 맨날 이런 것만 나와. 가수가 되기 가장 힘들었던 순간. 다큐. 야 이걸 어떻게 재밌게 얘기하냐?
원래 예능은 다큐와 그 재미와 함께 있는 거야.
공존해야 되는 거야.
공존해야 되는 거니까.
교훈도.
이거 원래 튀어나온 거.
가수가 되기. 사실 저희가 공백기가 1년 반이었던 시간이 작년에 있었어요. 근데 작년에 있었는데 사장님이 휴가도 안 주시고 연습실에 너무 힘들게 있는 바람에 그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이렇게 열심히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쵸?
예.
네.
저희 휴가 없어도 되죠? 그쵸?
뭐래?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됩니다.
투포케이 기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
왜 사탕 없어요?
또 화났어? 그러니까 되게 진지했어 방금. 깜짝 놀랐어.
사탕 없어요.
도전해 보고 싶은 있다면 헤어스타일 머리?
헤어스타일. 어.
아, 그 완전 다 제로 이런 거.
아, 지금
이 머리, 이 머리.
아니 지금 하는 거예요. 아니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해보는
자, 왁스.
아, 저 동감.
아, 왁스 넣고 이거
그러면
잘 될 것 같아.
잘 될 것 같아.
조명이에요, 조명.
다음에 네, 그거 할 거예요.
Pops in Seoul 왔을 적에는
알겠습니다.
끝이 나네요. 일단 저희 여기 이렇게 재밌게 저희 뽑기와 질문해서 너무 기뻤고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네. 옛날 어렸을 때 생각났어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었고요. 앞으로 저희 24K 날라리로 활동 아직 남았으니까요. 열심히 마무리하고 또 새 앨범으로 찾아뵙는 24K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다음에 선물을 많이 넣어주세요.
들이봐도 좀 다른 느낌. 빡세게 들이받아 뭐든지 즐김. 니네 느낌 감심이 넘침. 헛소리 말고 가서 닦아 안경에 셉게. 그때 옆을 지나가는 girl 흑갑에게 좋아 우릴 두고 말할걸. We are so different. 차차차 난 네 박자에 맞춰.
신경 안 써 너 말곤 사람들이 차갑게 날 봐도 미안해 난 규칙 따위 잘 몰라.
우린 다 서주적은 간다.
신경 안 써 너 말고 사람들이 차갑게 날 봐도 이런 날 가질 수 있네.
야나나나 네가 쳐다볼 때 난 휘파람을 불다. 난 날라리야 장난 아니야 나 진심이야. 네가 너무 좋지만 삐딱하게 걷지 나.
도도한 여자들 많아. 너 잠깐 봐도 달라. 차갑지 않아도 넌 내 맘 금방 다 어리잖아.
너도 잘 알잖아 내 방식은 딱딱하고 팔팔 춤하고 상냥한 너랑은 완전 달라. 자석처럼 난 S 넌 N것 같아. 끌어당겨 끌어당겨 우린 찰싹.
신경 안 써 너 말곤 사람들이 차갑게 날 봐도 미안해 난 규칙 따위 잘 몰라.
우린 다 서주적은 신경 안 써 너 말고
사람들이 차갑게 날 봐도 이런 날 가질 수 있네.
야나나나. 네가 쳐다볼 때 난 휘파람을 불다.
날라리야 장난 아니야 나 진심이야. 네가 너무 좋지만 삐딱하게.